아, 큰일 났습니다. 와, 우리 했던 꽃다발. 우, 꽃다발이. 와, 살이 쪄가지고요. 엄청 살찌네. <laughs> 통통합니다. 살이 올라가지고. 야, 여러분, 여기는 금지제, 영암에 있는 금지제라는 곳인데, 야, 저수지가 제법 크네요. 여기 이 정도 되면 대형 저수지인가? <laughs> 중대형쯤 되는가 모르겠어요. 여기 어떤 조사님이 여기 한번 가보라 해가지고, 물색이 좋아 보이는데 황토 색깔도 나고, 어째 이 비가 안 왔는데 그때 향토 물색, 여기는 <clears throat> 뭐라 그러죠? 여기 있어. 제방 여기 물 내려가는 그런 곳인데, 여기가 제방 쪽이고, 자, 여기가 제방이죠. 제방이고, <clears throat> 여기 도로 옆에 제방이고, 저쪽으로 뭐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어떤 분이 여기 왔는데 아무데나 해도 그 꽝은 없더라, 이렇게 <laughs> 아무 데서 다 해봤다, 여러 곳에서 해봤는데 여기 그 토요일 일요일 되면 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만석이라 하는데, 제가 소문 듣고 왔는데 한번 여기 좋아 보입니다. 여기 지금 바로 이 제방 여기 그 입구인데 여기도 좋아 보이고, 아, 뭔가 물색이 좋아서 아주 좋아 보입니다. 여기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사든지 저쯤에도 괜찮아 보이는데 <clears throat> 저쯤에도 괜찮아 보이고, 저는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물색하고 분위기는 참 좋습니다. 뿌옇고 날이 좀 흐리네요. 지금 해가 이제 거의 해가 넘어가려고 하는데, 아, 캠 끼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내일 새벽에 비가 있는데 좀 뿌옇네요. 벌써 요거 상공대부터 사공대까지 좀 짧은 데인데 수심 한 2m, 2m에서 한 2m 한 2, 30 정도 되네요. 지금 이 시기에 입질을 해줄지 다양하게 글루텐하고 옥수수 또 지렁이까지 한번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6시입니다. 벌써 이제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립니다. 분위기는 참 좋은데 이게 입질을 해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상황을 제가 거의 전혀 모릅니다. 처음 왔고 그냥 여기 가봐라. 단지 그분은 여기 몇 번 왔지만 꽝은 맞지 않았다. <laughs> 최소한 한두 마리 이상은 잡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 데서나 해도 이제 <clears throat> 입질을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니까 상당히 괜찮은, 조황이 괜찮은 저수지인데 이제 지금 시기가 지금 잘 안 나오는 시기라서 <clears throat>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입질을 해줄지, 고기가 회유를 하면서 입질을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더 해보고 싶어서, 일단 왔습니다. 추워지기 전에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왔는데 내일 새벽 4시인가부터 비가 있고 그 전에 어떤 승부수를 봐야 하는데 오늘 비 오기 전까지 바짝 신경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면 뭐 한 월척 이상 된다 하더라고요. 씨알은 좋다 하더라고요. 참, 이 낚시는 참 새로운 곳에 가서 이렇게 할 때 또 어떤 물속에 어떤 녀석이 어떻게 어떤 미끼에 입질을 해줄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기대감, 설레임, 저는 또 새로운데 이렇게 하는 것을 도전하는 것을 굉장히 좀 좋아하고 좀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
야, 지금 8시 반인데 찌가 꼼짝을 안 합니다. 근데 저기 보니까 지금 이 시간까지 일을 하네요. 저 밭을 가는지 논을 가는지 기계로 가지고. 야, 참 시골에도 옛날에는 해지면 일을 끝났는데 요즘 기계에서 그런지 저번에도 보니까 한 10시까지 일을 하더라고요. 저 밭을 갈고 막 저기 하더라고요. 참, 요즘 제일 막 바쁜 그게 아직 안, 거의 끝났을 건데 아직까지 농번기 그 가을 거지하고 뭐 또 다른 거 심는 모양인데 참 수고가 많네요. 그나저나 입질이 없습니다. 이거 처음 와가지고 뭘 잘 먹는지 그것도 모르겠고 그걸 물어볼 건데 그걸 안 물어봐가지고 옥수수, 글루텐, 지렁이 세 가지를 끼워놨는데 뭐 입질을 해야 뭐가 잘 먹는지 알 건데 입질을 안 하네요. 요즘 이 시기가 좀 뭐랄까 고기들이 입질을 안 하는 시즌 같아요. 입질을 잘 안 하고 참 날도 추운데 그 뭐랄까 고기도 붕어도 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응? 우리 사람처럼 추위를 타가지고 큰 녀석들은 막 딱 구들막에 들어앉아가지고 안 나오는 모양이라. 따뜻한 데 들어앉아가 안 나오는 건지. 아이고, 이제 한 마리 나옵니다. 헤헤. 어이구, 힘쓴다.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아이고야. 지렁이하고 옥수수 유일하게 양반을 끼워놨는데 여기서 한 마리 나옵니다. 에헤, 참. 지금 시계 12시 다 돼가는데 <laughs> 이제 나옵니다. 야, 뭐 나오면 월척이라더만 월척 아닌데. 여기 조산 나오면 월척이라더만 <laughs> 지렁이 먹고 나왔는데. 와, 이 시기가 지금 몇 시고? 거의 12시 다 됐는데. 이야, 도대체 뭘 미끼를 뭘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지렁이하고 옥수수하고 글루텐. 야, 이거 뭐 9시 되겠나? 나무 월척이 됐는데 월척은 안 되고. 아, 힘은 쓰네. 월척 안 되는데. 뭐냐.
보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27, 20, 28도 안 되고 27.5. 아, 붕어는 이쁘네요. 붕어는 이뻐요. 아, 이 붕어는 잘생겼네. 야, 겨우 9시인데 작은 놈이 나왔네요. 제일 짧은데 왼쪽에. 여기 나무 올치기를 했는데 지렁이를 먹고 좀 작은 녀석이 나온 것 같아요. 아, 지렁이를 몇 대 더 넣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기가 12시 다 돼가는데 어쨌든 아이고 반갑네. <laughs> 어쨌든 고맙다. 어? 많이 먹고 쑥쑥 크라. 야, 아니 잘생겼다. 잘생겼죠? 잘생겼어. 이야, 생긴 잘생겼네, 붕어가. 아이고, 잘 안 빠져가지고. 아이고, 그래, 아프지? 미안하다. 잘 가라. 아이고, 조심히 가라. 자, 제일 짧은 상봉대, 아, 제일 왼쪽에서, 예, 지렁이 먹고 나왔는데, 한 11시 20분에 나왔네요. 이야, 그래도 붕어가 이쁘고 빵이 좋고 잘생겼네요. 야, 이 처음 와가지고 뭐 미끼를 뭘 먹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입질을 안 하니까 답답했는데, 그래서 지렁이 먹고 찌를 이쁘게 올리더라고요. 늦게 봤는데 쭉쭉쭉 좀 올라와 있길래 쭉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땡했는데 정확하게 후킹 됐는데 지렁이인데도 이쁘게 올리네요. 와, 좋습니다. 일단 뭐 9시라도 예쁜 녀석이 나와주니까 좋습니다. 좋고, 그 이제 지렁이를 한 4대인가 이었습니다. 4대가 4대를 지렁이 넣고 5대가 하여튼 옥수수하고 지렁이 반반 정도 넣어놨습니다. 아, 기대가 됩니다. 11시 한 20분 정도에 나왔는데 좀 더 집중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또 올 것 같은데 느낌상. <laughs> 좋습니다.
와, 여러분 안개 보세요. 안개. 와, 새벽 지금 2시 넘어가고 있는데 안개가 자욱하게 끼가지고 지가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안개 때문에 앞이 안 보입니다. 지도 거의 안 보이고 이 안개가 이렇게 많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이야, 오늘 진짜 안개 때문에 지도 잘 안 보이고, 와, 안개가 진짜, 와, 저희 고향이 진주 지수면 안개 부락입니다. 안개 많은 곳인데 여기도 안개가 엄청 많네요. 여러분, 성경 말씀에 성경에 우리 인생을 안개와 같다고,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야, 우리 인생이 그렇게 잠시 잠깐 있다가 가는 그런 인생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성경 말씀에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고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나 한번 죽게 되고 죽은 후에 심판을 받는데 하나님이 심판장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여러분 죄가 있으면 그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과 평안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멸망, 지옥으로 가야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에 가게 됩니다. 영원한, 거기는 영원한 곳입니다. 고통도 아픔도 슬픔도 일하는 것도 없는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그곳에 천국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죄 때문에 심판받고 지옥에 가면은 영원한 불못에서 영원히 고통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예수님이 전하라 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죄 없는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거든요. 이 사실을 믿으면 누구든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 돼서 우리 안개와 같은 인생에서 잠시 있다가 가야 되는 인생인데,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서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안 믿는 사람은 지옥으로 갑니다. 여러분 꼭 예수 믿으시고 천국에서 만납시다. 할렐루야. 와, 여러분 지금 3시 반인데 안개가 더 많아집니다. 아까 한 1시 반, 2시 정도, 예, 안개가 엄청 많았는데 지금 3시 반인데 갈수록 더 안개가 많아집니다. 와,
아, 큰일 났습니다. 와, 우려했던 꽃다발. 우, 꽃다발이. 와, 이 아침에 비가 많이 왔거든, 새벽에. 제가 새벽 3시 반에 안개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슬하고 안개하고 막 너무 피곤해서 막 그냥 앞뒤도 안 보고 들어갔는데 입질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뭐 안 되겠다. 오늘은 입질도 없고 그냥 그대로. 비도 아침에 비가 있었거든요. 6시에 들어가서 그냥 막 뻗어버렸는데 지금 9시 넘었습니다. 9시 넘었는데 그냥 무사히 그대로 있겠지 했더만 꽃다발이, 아, 이 우려했던 꽃다발이 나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아, 입질 없어 하나 설마 아무것도 없겠지 이랬는데 꽃다발이 있고, 이거 한 마리 자동바 한 마리 있습니다. 이거, 아, 이거 참 좋습니다. 이제 5대, 일단 4대, 5대 된 것. 와, 이것도 지금, 이것도, 이 지금, 야, 절단이 절단이다. 어? 이 3대, 와, 3대, 4대, 어? 와, 이거 어디까지야? 5대. 어? 이쪽에도 지금, 와, 이쪽에도 뭐 이상한데. 와, 고기는 크도 안 하는데. 월척도 안 되겠는데, 5대. <laughs> 야, 깜박고 핑신 보니까 뭐, 아침이라 난감하네 하더만은, 나한테도 이런 일이야. 와, 난감합니다, 여러분. 난감해. 일단 저거 꺼내봐야 돼. 한 목에 같이 들고 꺼내. 이리 온다. 아, 저 고기가 월척 되겠나 한번 보자. 이리 와봐라. 이야, 진짜. 아. 여러분, 고기는 좋네요. 아, 고기는 막, 인물이 진짜, 와, 이쁜 붕어. 빵빵한 이쁜 붕어네요. 고기는 멋지네. 아이고, 고기는 이쁘나. 와, 살이 쪄가지고요. 엄청 살찌네. <laughs> 통통합니다. 살이 올라가지고. 와, 고기는 뽀 이제 보색을 뜨고 이쁜데. 이야, 내가 그 새벽 3시 반까지 그 있을 때 안 올라오고 언제 와서, 내 잠잘 때 와서 몰래 이렇게, 어? 엉망을 만들었냐? 너를 어찌하면 좋겠냐? 어? 내가 예쁜 붕어 쳤는데 진짜 이쁘기는 이쁘구나. 완전 새색시처럼 뽀얗게 살이 토동토동. 이야, 겨울 날라고 하면 살이 포동포동합니다. 이쁘기는 되게 이쁘네. 아, 이쁘면 또 용서해줘야 되는 거가. 아, 니 참. 어찌 이리 살이 올랐냐. 아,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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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월척 되면 용서해준다. 월척 되면 용서해준다. 알았지? 보자. 아, 딱 살은 찌다. 31 좀 넘네. 이야, 용서해줘야 되겠네. 31.5 되네. 31.5 대. 31.5. 이야, 너를 어쩌겠노. 용서해야 되겠네. 아, 용서해야 되겠어.
야, 너무 이뻐서 내가 용서한다 하면, 아, 진짜. 야, 내가 하마 했더만 다른 것도 찌가 지금 이상합니다. 다른 것도 찌가 이상한데 이 다섯 대. 야, 찌 다섯 이렇게 꽃다발, 이 꽃다발을 만들어 놓고, 야, 진짜 진짜 난감하네. 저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난감해. 어떻게 풀까? 야, 너 좀 풀고 가라. 어? 너가 이 사고 쳤으니까 좀 풀고 가면 어떻겠니? 어? 어? 이쁘면 다야? 이쁘면 다냐고. 아, 자식아. 어? 지네를 좀 세워봐. 니 그래도 고생 많이 안 한 얼굴이다. 고생 많이 안 한 얼굴이야. 야, 어쨌든 뭐, 아, 고맙다 해야 되냐, 안 고맙다 해야 되나. 애매, 참, 내가 이뻐서 용서한다, 진짜. 다음에 빨리 커가지고 사자 돼서 만나자. 다음에, 어? 몇 년 뒤에 사자 돼서 만나고, 그때는 곱게 곱게 그냥 내 있을 때 입질해가 올랐나. 어쨌든 보내줄 테니까 가서 겨울 잘 나고, 그래. 또 내년에 산란 잘하고 다음에 보자. 진짜 이쁘긴 이쁘네. 이뻐. 와, 씨. 야, 어? 진짜 이쁘다. 보내주기 아깝다. 겨울 잘 나라. 잘 가라. 어디로 보내줄고. 야, 비바람이 엄청 몰아쳐가지고 이제 잠잠했습니다. 아, 비도 바람도 좀 멈췄는데, 야, 물색이 완전 거의 향토색을 많이 띠고 물색이 좋은 것 같은데, 흙탕물, 좀 그런 색인데, 야,
물색이 너무 좋은데, 야, 바람이 터져가지고 오늘 아침에 비가 오고 바람이 터져가지고, 아, 여기 오면 붕어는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호락호락 입질을 해주지 않습니다. 야, 물색이 참 좋습니다. 많이 야, 물색이 참 좋습니다. 많이.